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화성 롤링힐스에 가고 있습니다. 십일 번가에 특가로 뜬 호텔 패키지 예약했는데요. 금토 예약은 너무 비싸 월요일 연차 내고 일월 숙박으로 잡았고 비용은 삼 인 조식 포함 십육만 원입니다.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체크인 시간이 십오 시인데 그때까지 딱히 할 일이 없어 수원 화성에 왔습니다. 수원 화성 소개 영상은 아니니 여기서 뭐 했냐보다는 사전에 뭘 준비했냐로 풀어볼게요. 호텔 내부 시설 중심으로 보실 거면 아래 자막 타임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요즘엔 놀러가기 전에 블로그나 유튜브 통해 사전조사하잖아요. 롤링힐스에 대한 가장 큰 불만이 뭐냐면 주변에 편의점이 없습니다. 배달이 잘 되어 있다 해도 술과 물 등을 꼭 챙겨야 합니다. 더해서 치킨을 먹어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수원 통닭거리에서 제일 유명한 진미통닭 왔습니다. 처음엔 반반 사서 포장 상태부터 맛까지 리뷰하려 했으나 배고파 호텔 가는 길에 차에서 다 먹었고요. 짧게 특징을 말하자면 하나, 튀긴 똥집이 있어 좋았고, 둘, 배고플 때 갓 튀긴 후라이드와 양념은 맛이 없을 수 없다. 셋, 다만 치킨 먹는데 뼈가 많아 거슬렸다로 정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와이프 검색 레이더에 걸린 육즙만두 연밀입니다. 아, 이 두 곳 다 수원화성에서 가깝고 저는 팔천 원짜리 고기 육즙만두 시켰습니다. 호텔 와서 먹었는데 잘못 들고 왔는지 포장 상태가 엉망이라 간략하게 리뷰할게요. 하나, 만두 모양은 일반 만두와 차이 없지만 맛은 살짝 중국 만두가 한국화되었다 해야 하나? 중국향이 나는 듯한데 강하지 않고요. 둘, 다양하게 맛보고 싶어 새우만두랑 반반 사려 했는데 반반은 안 된다는 사장님 강한 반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셋, 치킨 먹고 먹은 영향이 있지만 팁이 나왔다고 다 맛집은 아니고 개인 취향으로 재방문할 정도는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롤링힐스 한번 살펴봅시다. 도심을 벗어나 아름다운 전경이 펼쳐진 객실에서 낭만적 휴식을 만끽하세요가 이 호텔 메인 컨셉인데요. 영상에 보이는 곳은 메인 로비로 규모가 상당합니다. 여기가 좀 웃긴 게 한국관광공사 인증 사 성급 호텔이지만 가격이나 시설은 오 성급 호텔에 뒤지지 않거든요. 근데 막상 하룻밤 지내고 보니 오 성급까지는 아닌. 어쨌든 왜 그런지 중심으로 방부터 구경해봅시다. 저희는 오 층 배정받았고요. 방역의 철저함을 보여주듯 문 앞에 방역 안심 객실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퀸과 싱글 침대 두 개가 있고 방 크기는 살짝 작게 느껴집니다.
촬영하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의 밖을 바라보니 저 멀리 아파트 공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지? 여기는 숲속에서 맑은 공기 마시며 푹 쉬고 힐링하는 컨셉 아닌가? 푸른 녹음 위에 보이는 대형 크레인 별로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시 방으로 돌아오면 뽀송뽀송 침구의 정리 상태나 비품은 나쁘지 않습니다. 또 부산 하나콘도는 티비가 작아 불만이었는데 방 크기에 적합한 사이즈 티비가 있네요. 화면에 담진 않았지만 백십 볼트와 이백이십 전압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가 새로웠고 나머지는 그냥 평범한 호텔방입니다. 욕실은 욕조는 없지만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비데랑 샤워부스가 전부인데 저희는 수영장에서 씻고 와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현대차그룹 해비치 호텔과 같은 계열이라 어메니티는 공유하는 듯하고요. 칫솔과 치약은 구비되어 있지 않으니 미리 챙겨가야 합니다. 방 구경은 다 했고 부대시설도 둘러봅시다. 먼저 수영장입니다. 투숙기간 내 이용 횟수 제한 없고 이용시간은 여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사십오 분 이용해 십오 분 휴식텀으로 돌아갑니다. 이십오 미터 네 개 레인이 있는데 가장 왼쪽 레인은 수심이 영 점 팔 미터, 나머지는 일 점 사 미터입니다. 애들용 구명조끼는 구비되어 있고 수영모 착용이 필수입니다. 호텔 수영장이 수영장이지 특별한 게 있겠냐마는 일요일인데 사람 많습니다. 체크인하고 바로 내려와서 두 시간, 체크아웃 전에 두 시간, 총 네 시간 물놀이 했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인파에 살짝 당황했을 뿐 잘 놀았고요. 수질에 대한 좋지 않은 후기를 받지만 저희 식구는 멀쩡했습니다. 화장실 위치가 애매해 찾기 힘든데 어딘지 한번 알면 문제 없습니다. 물놀이 후 사우나 시설이 잘 되어 아이씨 끼기 편하고 수영복까지 탈수해 나올 수 있네요. 다음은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직전에 롤링힐스가 애매하다 했는데 운동기구만큼은 잘 갖춰놨습니다. 런닝머신, 자전거, 거꾸리 등 유산소 운동기구와 근력운동기구가 브랜드 제품으로 비치되어 있고 덤벨과 캐틀벨도 다양하게 있어 마음먹고 운동할 수 있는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이용할 수 있는 호텔 부대시설은 여기까지인데 롤링힐스는 몇 가지 더 있는데요. 이곳은 키즈존입니다. 신기한 큰 벌집이 한가운데 있다 해야 되나? 수영 마치고 얼른 방에 가고 싶었는데 레오가 처음 보는 에어포켓에 들어가 안 나왔습니다. 또 탁구장과 스쿼시장까지 무료 이용 가능한데요. 와이프랑 제대로 땀 빼고 운동해보려 했지만 레오랑 같이 하기 쉽지 않습니다. 다중 인원이 이용하는 장소에 비치된 운동시설인데 장비빨 중요한 제 기준 라켓이나 공관리가 나쁘지 않아 가족끼리 간단히 공치면서 기분 내기엔 무리 없어 보이네요. 마지막은 일 층 블루사파이어에서 먹은 조식입니다.
원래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지만 조식 포함 패키지를 예약했기에 전날 과음 숙취를 뚫고 왔습니다. 분명 사 성급이지만 오 성급 못지않은 조식 수준으로 왜인지 모르겠으나 아쉬울 거 없는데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백 퍼센트 개인 의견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한번 가봅시다. 나이를 먹어서인가? 첫 접시는 무조건 밥에 미역국, 그리고 김치입니다. 호텔 조식에 나오는 미역국 맛없는데 못 봤고요. 일단 해장부터 하고 시작합니다. 미역국 다음 해장은 국수를 뺀 쌀국수입니다. 고수와 라임을 듬뿍 넣고 먹는 국물 맛이 기대 이상이라 깜짝 놀랐는데요. 담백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맛과 고수의 향이 어우러져 속이 다 풀렸습니다. 술 많이 마시고 아아가 쉽지 않은 편인데 커피 네 번 내려 진한 커피에 빵까지 구워 폭식했습니다. 조식을 이렇게 부셔먹을 줄 몰랐는데 해장뿐만 아니라 맛까지 꽤나 만족했습니다. 이제 총정리 해봅시다. 지금 걷고 있는 곳은 산책로로 숲 한가운데를 걷고 있는 듯합니다. 후기 내내 뭔가 아쉽다 아쉽다 했는데 참 좋은 시설과 서비스에 반해 언밸런스한 점이 몇 가지 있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 도심을 벗어난 호캉스 같지만 막상 도착하면 화성 시내고요. 둘, 숲속 컨셉인데 창밖엔 대형 크레인이 공사 중입니다. 셋, 조용한 힐링을 생각했지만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아 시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육만 원에 롤링힐스 예약할 기회가 다시 온다면 좋다고 볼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로 부담도 없고 수영장을 비롯한 부대시설도 어디에 빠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조식에 완전 만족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